유월 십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신명기 십오 장, 시편 백이 편, 이사야 사십이 장, 계시록 십이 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통치의 척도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실 메시아, 우리에게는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일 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주님을 통해 이방에 베풀 정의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오늘 신명기 십오 장과 관련해서 가난, 가난에 초점을 맞춰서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난한 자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은 궁핍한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혹은 우리 주변에는 가난한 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누군가는 더 가지려 하고 그 결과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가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향해 손을 펴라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을 향해 우리 주님께서 베푸실 정의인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팔 절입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우리가 우리의 손을 펴서 나누기를 기뻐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이 순종을 통해 우리 주님은 어떻게 정의를 베푸십니까? 사 절 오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서로의 나눔과 섬김으로 인해 이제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더 이상 가난한 자가 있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그 현장에는 더 이상 가난이 없고 우리는 이 가난이 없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임하기 전까지는 세상 어디라도 늘 가난한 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주변을 살피고 소외되고 약한 자를 위해 손을 펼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하지요. 십일 절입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나의 작은 섬김과 나눔으로 인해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풍요가 전파되는 놀라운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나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가는 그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